창세기 48장을 읽었습니다. 48장은 야곱이 마지막으로 이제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죠. 예, 이제 야곱이가 애굽에 온 지 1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는 말을 듣고, 아, 이젠 아버지께서 연세가 많으셔서 이제 가실 때가 됐는가 보다, 이렇게 깨달은 요셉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아버지에게 가게 됩니다. 자, 야곱이가 요셉이가 왔다는 말을 듣고 힘들지만 힘을 내서 침상에 앉아서 이제 요셉에게 마지막 유언의 말씀을 하게 되죠. 자, 요셉에게 이르게요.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루스는 베델을 가리키고 있죠. 자, 내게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다. 그랬으니까 하면서 이제 애굽에 와서 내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셉 지파가 빠지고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생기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장자의 특권이 두 몫을 갖는 겁니다. 두 몫. 그래서 요셉의 몫이 아니고 두 몫이 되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로 주어져서 두 몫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요셉은 모든 것에 다 두 몫을 받아요. 그래서 장자의 자리, 장자의 직분을 갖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내가 자녀를 낳는다면 그것은 내 것이 되겠지만 그들의 유산은 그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형과 같이 한 지파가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엄마 라헬이 죽은 것이 베들레헴 입구에 장례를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맡길 때에 장자의 명분을 허락하여 주셔서 두 몫을 늘 갖게 하셔요. 하나는 세상을 위한 내 몫이 있고 또 하나님을 위한 두 몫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장자의 직분을 갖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한 몫, 그리고 세상에 주어진 세상을 위해서 일해야 할 한 몫, 두 몫을 우리는 늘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하늘 백성인 동시에 세상에 파송받은 뭐예요? 주의 자녀들이다. 그래서 하늘 백성으로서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쓰임받게 만드신 두 몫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몫을 잘 감당하게 될 때에 오늘 우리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그러잖아요. 어떻게 내가 이제 할 일 다 했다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할 일을 다 한 사람은 하나님이 데려가셔요. 왜? 이 땅에서 할 일 다 했는데 놔둬서 뭘 하겠어요? 이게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이 없으면 빨리 가는 거예요. 일할 것이 없으니까, 내가 할 것이 없으니까 이 세상에 놔둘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 일할 것이 많은 사람은 더 일할 수 있도록 일터를 주셨고 건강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하셔서 그 일을 이루도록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여러 가지 하나님에게 합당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계획 그리고 그 일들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이 두 몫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됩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한쪽으로는 야곱의 자녀가 되는가 하면 한쪽으로는 요셉의 자녀잖아요. 두 몫을 가졌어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 또 세상을 향한 주어진 책무, 이 두 가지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 하는 걸 알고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아버지 앞에 왔을 때 아버지에게 축복해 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래서 아버지는 눈이 지금 어두워가지고 이 집안에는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지금 아마 백내장 같은 게 다 껴가지고 시력이 나빠져서 잘 보지를 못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같으면 아마 수술도 다 하겠지만, 요셉이 야곱이 이런 얘기, 요셉에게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였구나. 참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참 감격한 거냐. 이제는 뭐 요셉 잃어버렸다, 죽었다 생각하고 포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랬는데 그 잃어버린 요셉을 다시 만났어. 만났을 뿐만 아니라 그 자식까지 보게 됐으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딨냐 이거예요. 참 이 하나님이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면 갑절로 주셔요. 갑절로. 예, 요셉만 만나는 게 아니라 그 후손까지 자손까지 볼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흔들림이 없이 언제나 서 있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갑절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는 믿고 언제나 주님 앞에서 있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서 축복이 뭐냐? 축복은 다른 거 없어요. 물질 많고 모든 게 다 있는 게 복이 아니에요. 오히려 모든 것이 많으면 그게 화가 되더라고요. 예. 우리 인생은 마치 배와 같아가지고 배가 나가려면 물이 많아야 하잖아요. 물이 없는 곳에 가서 암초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배가 고장이 나요. 힘들어요. 그러나 물이 많으면 배가 잘 가. 그러나 물이 너무 많으면요, 물이 파도를 한번 치면 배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우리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이라고 하는 건 너무 많으면 그게 재앙이 되어질 수가 있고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으니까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그 일에 대해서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해야 돼요. 내게 주신 그만큼의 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감사하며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데 이 야곱이 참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서 이렇게 갑절의 은혜를 주셔서 너를 보게 될 줄은 내가 상상도 못했는데 이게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럴 때 요셉이 그 얘기를 듣고 그 자리에 엎드려서 아버지께 절을 했죠. 예, 그리고는 두 아들을 데려다가 야곱의 오른손에 므낫세를, 왼손에 있는 쪽에 에브라임을 놨어요. 므낫세가 장자고 에브라임이 동생이니까. 그런데 이 야곱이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어긋맞아요. 딱 맞아가지고 <laughs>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 오른손을 얹고 므낫세의 머리에 왼손을 얹고 그들을 축복해 주셨어요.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의 섬기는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요셉이 아이고 보니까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이 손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이가 하는 얘기가 뭐라 그래요? 나도 안다. 나도 안다. 그러나 작은 자가 큰 자보다도 더 잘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내 아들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서 그날 그의 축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장자의 명분이 요셉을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에게 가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가 제일 큰 지파가 되어지고 에브라임은 세상에 가장 많이 퍼진 지파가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축복한 대로 에브라임이 온 땅에 번성하여 퍼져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통하여 역사하셨고 그 역사가 요셉을 통하여 에브라임을 통하여 쭉 걸어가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에브라임 그러면 장자의 모습이죠. 장자를 얘기하는 거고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다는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것은 영적인 장자로서 그 자손을 통하여 왕들이 나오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죠. 육의 장자는 요셉, 에브라임으로 가지만 영적인 장자는 바로 유다 지파를 통하여 이루어가고 유다라고 하는 나라를 형성해서 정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손에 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합당한 자로 세움받는 오늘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은 다른 것도 없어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걸어가는, 무슨 어떤 일을 당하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질 때에 하나님은 그를 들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 이것을 꼭 기억하고 오늘 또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보이지도 않고 들려지지 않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확실히 믿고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에 모든 것들을 더 아름답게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